스마트폰의 발달로 예전보다 더 많은 사진을 찍는 요즘. 현대인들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사진을 남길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찍은 사진을 다시 볼 때 평범하고 재미없는 사진이라고 생각한 경우가 많으시죠? 미국 사진작가 보니 로드리게스 크라이위키는 이런 우리들에게 포즈를 조금만 바꿔도 다른 사진이 된다라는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양한 예시 사진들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적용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